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오늘은 올영세일 추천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이번 올영세일 추천템도 N번째 재구매 의향 100%인 진심인 제품들 가득가득 모아 모아서 가지고 왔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은 진짜 제 진심을 담은 꿀템들만 가지고 온 만큼 여러분들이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올리브영 기프트카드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는데요. 내돈내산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니까 보시면서 구매하고 싶은 제품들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확인해주시고 그럼 바로 올영세일 추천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피쿠션 글래스 내추럴 제품인데요. 여러분 피쿠션이 최근에 리뉴얼이 됐거든요. 사실 기존의 피쿠션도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 리뉴얼 된다는 게 너무 걱정되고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기존의 피쿠션을 굉장히 많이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리뉴얼 소식이 그닥 반갑지만 않았는데 근데 리뉴얼을 너무너무 잘해왔어요. 기존의 피쿠션 글래스가 물론 좋아하시는 진짜 인생템으로 꼽는 분들 정말 정말 많았지만 지속력, 커버력이 좀 아쉽다는 후기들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더 확실하게 잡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기존에는 되게 크림광 같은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되게 수분감이 조금 더 들어가서 엄청 얇은 제형이 피부에 되게 촉촉하게 착 붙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커버력도 조금 더 좋아진 느낌이 확실히 조금 들고 피부 표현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한 번 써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진짜 제가 출시일까지 진짜 숨 참고 기다렸거든요. 피부 광도 진짜 맨들맨들 진짜 반질광이 너무 예쁘게 들고 모공 커버력도 좋아서 정말 정말 피부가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쿠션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았던 점은 이 안에 스킨케어 성분이 진짜 들어있긴 한가 보더라고요. 제가 이 쿠션 출시 훨씬 전에 테스트하러 본사에 방문을 했었는데 본사가 진짜 히터가 진짜 빵빵해가지고 진짜 문을 딱 열면은 그 더운 공기가 확 느껴지고 건조함이 확 느껴지는 거 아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근데 그렇게 히터를 빵빵하게 틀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너무 건조해가지고 근데 제가 그 사무실에서 클렌징 워터로 닦아주고 넘버즈인 1번 패드 아시죠? 그걸로 그냥 이렇게 싹 닦아준 다음에 바로 이 쿠션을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그 사무실도 진짜 건조하지. 그리고 집 가는 길에 지하철 타고 갔는데 칼바람 진짜 맞고 이거 좀 떠가지고 테스트 잘 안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무슨 집에 도착해서 칼바람 맞고 6시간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지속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이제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카메라로 사진도 남겨놨거든요. 뭐 뜨거나 몽글몽글 속건조 유발하거나 그런 거 진짜 절대 없이 피부 표현만 진짜 깔끔하고 아니 어떻게 패드밖에 안 썼는데도 이렇게 속건조가 없을 수가 있지? 그 겨울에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리뉴얼 너무너무 잘했다 싶은 쿠션이었고 기존에 피쿠션 좋아하셨던 분들은 물론이고 수부지 분들도 너무너무 좋아하실 만한 쿠션이라서 이렇게 올리브영 추천템 첫 번째 제품으로 가져왔습니다. 완전 추천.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프리메라 페이셜 마일드 필링인데요. 제가 겨울이 되고 뭔가 각질 정리가 좀 잘 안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각질 제거할 수 있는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볼까 싶어서 이 프리메라 제품을 구매해봤거든요. 부드럽게 이제 각질 제거를 해주면서 필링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인데요. 근데 뭔가 이런 필링 젤이 사실 예전에 써봤을 때 그냥 이 제형감이 뭉치는 느낌 여러분 뭔지 아시죠? 그래서 뭔가 때같이 나오는 것도 이 내 피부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제형이 뭉쳐서 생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효과를 굉장히 많이 못 봐서 이런 필링 젤 진짜 한번 써보고 손이 진짜 많이 안 가는 제품이기도 했었는데 프리메라에서 나온 필링 젤은 좀 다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첫 사용감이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상큼한 느낌인데 피부에 좀 몇 개 발라가지고 이렇게 밀어서 사용을 했었는데 마찬가지로 뭔가 때처럼 그 제형에 뭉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프리메라도 어쩔 수 없는 건가 싶었는데 세안을 하고 나니까 이 피부가 되게 보들맨질한 느낌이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진짜 딱 피부를 좀 말끔하게 필링을 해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거 해주고 메이크업 먹으면 메이크업도 너무너무 잘 먹고 피부가 진짜 보들보들 매끈매끈해져가지고 이런 느낌은 진짜 처음이었어요. 자극 하나도 없이 그냥 이렇게 롤링을 해주면은 그냥 제형감이 뭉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그거를 딱 씻어주면은 진짜 너무 부드럽게 피부가 보들보들해져가지고 진짜 너무 만족했던 제품이에요. 나는 피부가 요즘 너무 거칠거칠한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 프리메라 마일드 필링 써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한율 달빛 유자 비타 톤업 애플존 패드입니다. 이것도 제가 요즘 푹 빠진 제품인데 제가 이거는 따로 올리브영 비추천템 영상에서도 말씀드릴 예정이지만 제가 속눈썹 영양제를 잘못 쓰고 눈이 정말 정말 건조해지고 다크서클이 너무 심하게 생긴 거예요. 근데 제가 다크서클이 원래 없는 편이 아니었어요. 어느 정도 좀 있었는데 그게 너무너무 진해져가지고 제가 본집 갔는데 제 쌍둥이가 너 다크서클 왜 그래? 너무 심각한데? 진짜 이럴 정도로 너무너무 심각해가지고 얼굴이 너무 칙칙해 보이고 피곤해 보이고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민이었는데 이 한율 달빛 유자 애플존 패드 진짜 사용해보고 너무너무 괜찮아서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원래 유명했던 제품이 왜 한율 수면팩, 한율 달빛 유자 수면팩인데요. 이 수면팩은 진짜 수없이 올리브영에서 1등을 했던 제품이라 되게 많은 분들에게 익숙하실 제품인 것 같은데 자기 전에 진짜 듬뿍 얹어주고 자면 다음날까지 피부가 진짜 너무 촉촉 쫀쫀한데 피부 통결 광이 정말 예뻐지기로 유명한 제품이에요. 저도 요즘 달빛 유자 이 수면팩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막 재구매해서 한 개 더 있거든요, 집에? 쟁여두고 사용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꿀조합까지 발견해서 매일 진짜 너무 잘 써주고 있어요. 제가 또 이 달빛 유자 수면팩한테 좀 진심인 편이라서 이 수면팩 잠깐 소개해드리면 탱글탱글한 젤리크림 제형인데 유자 알갱이같이 달빛 유자만의 특허 기술인 유자 에센셜 비드가 들어가 있어요. 이 유자 알갱이가 피부에 발라주면 되게 빠르게 녹아들어서 일부러 막 롤링 해주면서 녹여줄 필요가 없어서 너무너무 편했어요. 그리고 저는 잘 때 뒤척뒤척 많이 하고 옆으로 누워 자는 사람이라서 원래는 수면팩 같은 거 절대 사용하지 않는 사람이었거든요. 베개랑 이불에 다 묻으니까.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껍게 그 얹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 없이 피부에 듬뿍 올려줘도 엄청 쫀쫀하니 착 잘 달라붙어 있어서 진짜 빠르게 흡수가 되는데 진짜 잘 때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진짜 저처럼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동안 수면팩 사용 꺼리셨던 분들은 요거는 진짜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요 수면팩이랑 같은 라인으로 새롭게 이번에 출시된 게 요 달빛 유자 애플존 패드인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수면팩이랑 꿀조합이 요 패드예요. 아이패치랑 토너 패드가 합쳐진 2in1 패드예요. 진짜 정말 완전 얇은 워터겔 패드인데 이렇게 딱 붙여주면 눈 밑부분부터 앞볼 부분까지 완전 감싸줘가지고 한 장으로 이렇게 넓게 커버가 다 가능하고 진짜 얇아가지고 밀착력도 좋고 진짜 잘 붙어있어요. 근데 이 얇은 게 효과가 좋으면 얼마나 좋겠나 싶잖아요. 근데 이 패드가 고효능 미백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 5%에 유자에서 찾은 비타민 P 그리고 글루타치온까지 같이 들어있어서 딱 10분만 사용해줘도 되게 즉각적으로 화사해지더라고요. 팔 부분에 한번 사용해서 보여드리면 패드 붙여준 부분이 확실히 밝아진 게 보이시죠? 너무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리고 저는 사실 이게 너무 잠깐만 밝아졌다 돌아가는 거 아니야? 싶었는데 꾸준히 사용해주니까 이 다크서클 부분 위주로 칙칙하고 좀 퀭해 보였던 게 훨씬 좀 맑아지고 생기 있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촬영하기 전날에는 이 애플존 패드 올려두고 그 위에 수면팩 좀 듬뿍 얹어서 관리해주면 다음날 피부결이 진짜 촉촉 매끈해 보이고 광채가 진짜 싹 돌면서 진짜 맑게 생기 있어진 느낌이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진짜 피부 톤, 결, 광 진짜 고민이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올영 세일이잖아요. 수면팩은 70ml 본품이 1+1이고 애플존 패드는 60ml 본품에 10매 추가 증정으로 올리브영 단독 기획 구성인데 진짜 진짜 혜자로운 구성이거든요. 이번 기회에 이 한율 유자 라인도 챙겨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프로모션 내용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코스알엑스 더 식스 펩타이드 스킨부스터 세럼입니다. 이 제품은 세럼이라고 나와있긴 한데 거의 토너 겸 스킨부스터 제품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스킨부스터라는 게 굳이 필요한가, 그 정도로 이제 스킨케어 전에 발라주면 부스터 효과를 잘 내줄지 정말 그게 궁금했었는데 생각보다 그 효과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수분 충전도 일단 1차적으로 해주고 그 이후에 또 촉촉하고 빠르게 흡수되는데 보통 토너 같은 경우에는 촉촉한 제품이 많아서 되게 물물하게 남는 그런 느낌이 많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짜 딱 깔끔하게 다음 스킨케어 제품이 좀 잘 붙게끔 만들어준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고 이렇게 평피명이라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싹 발라가지고 흡수시켜주기에도 너무 좋아서 사용감부터 효과까지 굉장히 만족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플라스킨 오트밀 리페어 단백질 크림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추천드렸던 제품인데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릴 때만 해도 올리브영에 아직 없었어가지고 공식 몰에서만 구매가 가능했는데 이제는 올리브영에 입점이 되어가지고 올리브영에서도 쉽게 만나볼 수 있는데 되게 밀도가 엄청 높은 크림이에요. 그래서 발라줬을 때 피부 장벽 케어를 너무너무 잘해줄 수 있는 제품인데 보습 장벽 싹 채워주면서 피부 재생을 좀 잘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두껍고 무겁고 끈적이고 그런 느낌 아니고 진짜 얇게 피부에 도포되는데 이게 정말 보습이 잘 되는 거 맞아 싶을 정도로 사용감이 무겁지 않고 되게 깔끔하거든요. 근데 보습도 너무너무 잘해주고 마무리감이 정말 깔끔해서 좋아하는데 저는 특히 목에 크림 같은 거 발라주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목주름이 조금 있어요. 이거는 사실 말하면 보이는 거라 제가 지금까지 말 안 했는데 목주름이 제가 어릴 때부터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목주름이 어릴 때부터 있었는데 근데도 제가 여기 목에 크림이나 이런 스킨케어를 안 발라주다 보니까 호전되는 느낌이 전혀 없었는데 이게 마무리감이 진짜 깔끔하고 흡수가 빨라서 그런지 목에 발라줘도 부담이 진짜 하나도 없어서 저는 유일하게 발라주는 게 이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제가 진짜 꾸준히 요즘 많이 발라줬는데 정말 많이 목주름이 개선됐어요. 이거는 뭐 주름 개선 효과도 진짜 짱짱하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지만 보습력도 좋은데 목에 또 꾸준히 발라주니까 이게 보습으로 인해서 약간 잘 채워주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목에 크림 바르는 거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이제 목에 좀 잘 발라가지고 다른 크림 사용해봤는데 끈적여서 싫더라고요. 오직 얘만 괜찮습니다. 얘는 근데 진짜 괜찮아서 너무너무 추천. 그리고 다음 제품은 토니모리 게릿 틴트 워터풀 버터 12호 애프터 코랄 제품인데요. 이 틴트 제형부터 컬러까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완전 완전 추천드리고 싶은 립인데 촉촉하면서 되게 부드러운 녹은 버터 같은 제형인데 입술에 발라보면 되게 블러뽀용한 느낌으로 입술에 발리는데 색감부터 제형 표현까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감 12호 애프터 코랄 컬러는 봄 웜 톤 분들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실 만한 코랄 컬러인데 컬러 쉐이드도 진짜 진짜 다양해가지고 예쁜 컬러가 너무너무 많아요. 입술에 올렸을 때 너무 무겁거나 하지도 않고 가볍고 되게 입술도 편했고 지속력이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진짜 이 입술 표현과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뻐서 데일리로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립이라서 오늘 진짜 무조건 가져와야지 했던 제품인데 봄warm 라이트 분들은 이 애프터 코랄 컬러 완전 완전 추천드리고 그리고 두 번째 립! 이것도 토니모리라서 바로 뒤에 가지고 왔거든요. 토니모리 게릿 틴트 글레이즈 밤이에요. 이 컬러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광고로 추천드렸던 제품인데 이게 진짜 출시 한 두 달? 한 달 전부터 제가 테스터부터 받아가지고 진짜 사용해본 제품이거든요. 최근에 SS 컬러로 라이트한 컬러 3가지가 추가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도 6호 스파클링 코랄 컬러인데 그게 진짜 봄warm 분들이 쓰시면 너무너무 예쁜 컬러고 특히 라이트 톤 잘 어울릴 수밖에 없는 컬러인데 제형감도 너무 괜찮고 입술의 쿨링감도 은은하게 진짜 시원한 느낌이 나서 플럼핑 효과도 살짝 있고 광택감이 진짜 예뻐요. 글로스 립 melting balm 좋아하셨던 분들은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특히 봄 라이트 톤은 스파클링 코랄 컬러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2AN 듀얼 치크 러브 로지 컬러인데요. 사실 제가 원래 다른 블러셔를 추천해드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 블러셔보다 이게 더 좋아서 이 굴러 들어온 놀이 박힌 돌을 빼내고 이렇게 올리브영 추천템에 자리를 딱 잡았습니다. 저는 이 2AN 제품을 처음 사용해보거든요. 근데 이 제형도 너무너무 부드럽고 모공 블러링 효과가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모공 블러링 효과가 있는 제품들은 되게 건조하고 피부 위에 좀 텁텁하게 쌓여가지고 모공 부각을 좀 일으키는 제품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그냥 막 이렇게 쓸어 발라도 블러링한 마무리감이 너무너무 예쁘고 그냥 피부에 이렇게 깔끔하게 매끈하게 발려가지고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컬러감이 좋네다.
제가 가져온 이 러브 로지 컬러는 라이트한 핑크 컬러인데 채도감 조금 들어간 핑크 코랄 컬러까지 이렇게 두 가지로 트윈으로 나와가지고 베이스로 잡아주고 포인트로 진하게 넣어주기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볼에 올렸을 때 색감 표현도 너무 예쁘게 돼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 이게 딱 아이린님 픽이라고 하더라고요. 사랑스러우면서도 그 청순한 느낌을 너무너무 잘 표현해줘서 정말 만족했던 제품이고 이 러브 로지 컬러 말고도 엄청 다양한 컬러감들이 정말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이 2AM 브랜드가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블러셔라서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클리오 에어블러피 블러쉬 13 페일 모브 블랭킷 컬러인데요. 사실 이 컬러 말고도 14호 컬러도 진짜 진짜 데일리에서 제가 정말 정말 잘 쓸 정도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데 지금 안 보여가지고 이 컬러로 지금 대신 가져왔어요. 지금 오늘 룩 컬러감이랑도 너무너무 예쁜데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도 정말 많이 드렸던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 블러셔가 이번에 선샤인 런드리 컬렉션으로 세 가지 컬러가 추가로 출시가 됐어요. 근데 그 컬러감들이 조금 더 흰기가 많이 들어가고 뽀얀 컬러감들로 나와가지고 기존 컬러들도 너무 예쁘지만 라이트 톤 분들께는 이 컬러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되게 깔끔하고 청초하게 블러셔 넣을 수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 만족하는 블러셔거든요. 제가 오늘 가져온 이 페일 모브 블랭킷 컬러는 오늘처럼 좀 쿨한 느낌의 메이크업 해줬을 때 너무너무 예쁘고 14호 컬러는 봄웜라 분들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실 만한 그런 컬러거든요. 그래서 신상 컬러도 나왔으니까 라이트 톤 분들은 한 번 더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 2호 페어리 핑크 컬러인데요. 저는 하이라이터를 평소에 많이 좋아하지 않는 편이었어요. 진짜 유일하게 데일리에서 자주 쓰는 거는 디올 하이라이터 거의 유일했는데 이 제품 출시되고는 진짜 이 제품을 잘 쓰고 있는데요. 제가 기존에 쓰지 않았던 이유는 뭔가 데일리에서 쓰기엔 사이버틱하거나 아니면 너무 부담스럽거나 컬러 차이가 많이 나서 그런 이유들 때문에 하이라이터 사용을 조금 꺼렸는데 제가 또 피부톤이 밝은 편이다 보니까 기존에 많이 나오는 하이라이터들이 제 피부 위에 올리면 너무 색깔 차이가 명확하게 많이 나면서 여기 하이라이터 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많이 발리더라고요. 너무 인위적이어서 사실 사용 안 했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맑게 피부 위에 올라오는데 이 영롱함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면을 살려주는 그런 하이라이터는 아닌데 발라주면 은은하고 미세하게 핑크 펄감이 이렇게 싹 느껴져가지고 제가 평소에 데일리로 사용하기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괜찮더라고요. 특히 볼 쪽에 이렇게 올려주면 은은하게 진짜 반짝여가지고 핑크톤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잘 받게 올라올 것 같고 나는 그동안 하이라이터 쓰고 싶은데 진짜 데일리로 너무 과한 것 같고 인위적이어서 난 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어네이즈 잔머리 카라인데요. 이런 가닥 잔머리나 아니면 이렇게 잔머리 난리 나는 걸 좀 눌러줄 수 있는 좀 예쁘고 깔쌈한 헤어를 좀 연출해줄 수 있는 스타일링하는 데 좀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근데 사실 제가 이런 제품을 좀 다양하게 사용을 해봤거든요. 정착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라서 이거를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사실 그 SNS에서 유명한 그 N사 그 노랑 색깔 광고에 진짜 엄청 많이 나오는데 사실 저도 그 제품 사용은 해봤거든요. 그 제품이 이렇게 듀얼로 나와서 이 제품처럼 마스카라 솔처럼 되어 있는 어플리케이터랑 좀 빗어줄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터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어요. 근데 그렇게 두 가지로 다양하게 나온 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양이 너무 많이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딱 이렇게 해줬을 때 너무 많이 발려서 뭉치게 되는 그런 느낌도 살짝 들고 이 어플리케이터 솔에 좀 어느 정도 고르게 발려서 균일하게 발려서 이제 스타일링을 해줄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처음에는 많이 발리고 뒤로 갈수록 이제 많이 안 발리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 처음 머리가 떡지게끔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첫 터치가 떡지니까 이 다음 터치도 계속 떡지게 되겠죠. 그래서 사실 그 제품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구매한 제품인데 너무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어플리케이터 솔이 굉장히 길어요. 이 어플리케이터가 크거든요. 그리고 이 솔에도 진짜 살짝씩 이 카라가 묻어있어요. 그래서 살살 이제 겉으로만 빗어주면 너무 떡지지 않게, 너무 이렇게 가닥가닥 많이 잡아주지 않게 연출도 가능하고 얘를 이렇게 쭉 해서 이 대에 묻히게끔 이렇게 하면은 용액이 또 많이 묻어서 이렇게 가닥가닥 좀 많이 묻혀서 연출할 수 있게끔 또 이렇게 연출이 가능해가지고 이게 또 요긴하게 편하더라고요. 이런 거 하나 있으면은 저처럼 이렇게 애교 머리 이렇게 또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가능하고 앞머리 가닥가닥 만들어주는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저는 똥머리나 이런 거 하면은 잔머리가 여기 진짜 많이 튀어나오는 사람인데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게 너무너무 편해요. 스타일링하기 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이에요. 저처럼 이런 머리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SNS에 <laughs> 속지 마시고 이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리브러쉬 클러브 농축 가글액인데요. 이거 진짜 굉장히 만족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물을 어느 정도 부어주고 두 펌프 정도 해주고 가글 해주면 되는 제품인데 이게 이렇게 농축액이다 보니까 이 크기 부피가 진짜 이렇게 작잖아요. 가글액들은 부피가 커가지고 막 이렇게 막 해줘야 되는 그런 느낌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가볍고 사용 방법도 너무 편하니까 이게 사용하기가 편해서 그런지 손도 되게 자주 가고 가글도 되게 편하게 잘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자주 하게 되니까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내가 농도를 또 어떻게 설정을 할 건지 내가 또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그 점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이런 농축액이 물이랑 희석하면 너무 연하지 않을까? 잘 되는 거 맞을까? 싶긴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깔끔하게 잘 되고 얘가 가격대가 조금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작아서 그렇지 농축액이고 희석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사용도 되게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진짜 꾸준히 많이 사용했는데도 아직도 좀 남아있어요. 그래서 가격 대비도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올영세일 때 또 할인 들어가니까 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올영세일에 구매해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오늘 올영세일 추천템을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마음에 드셨나요? 제가 그 제품들 조금 더 지갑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도록 기프트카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세 분께 올리브영 기프티콘 10,000원권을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랑 꼭 확인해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